캠핑파이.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캠핑카.
캠핑파!
아,
이는 옷걸이는
아, 이거 아이디어다.
야, 획기적인 진짜 아이디어, 좋은 아이디어 이거 많이 따라들었네.
그렇네요.
접이식 선반으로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고, 이렇게 세트했습니다.
아,
정수기 안에 이렇게 이제 수납이 많이 수납이 되어 있어요.
네네. 아니, 아이디어 너무 좋으시다.
이제 이거는 그 뭐 양념 같은 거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인데, 본래 자 잠궈 있는 상태인데 이래 열려야 되는데 이게 뭐가 비틀어졌는지 안 열려서 그냥 요렇게 고리를 달아가지고 이렇게 다 달아드리는 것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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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네.
이게 수납을 많이 할 수 있죠.
어디가 뭔가, 아, 좀 뭐 뒤틀림이 있나 보구나.
그죠? 예. 예, 그렇습니다.
죽은 공간을 잘 활용하긴 했네, 그래도.
예, 예.
원래 있는 거잖아요, 그쵸?
예, 본래 이제 있었죠.
네, 네. 아, 여- 여기, 여기가 원래 이게 수납함 이렇게 돼 있구나.
예.
아, 짜투리 공간을 잘 만들어 놓긴 했네요, 저희 모빌에서도. 네. 디씨 에어컨인데 이거는 뭐, 예, 괜찮나요?
예, 성능이 좋습니다. 예, 성능이 그 이제 지난 겨울에 써, 아, 여름에 썼는데 성능이 아주 괜찮아요.
네.
예, 만족합니다.
어, 전기는 뭐 빵빵하시니까 문제 없으실 거고.
네. 예, 전기는 배터리가 뭐 천이백 암페어니까 뭐 별 이제 신경 안 쓰고 잘 쓰고 있습니다.
네.
예. 아주 시원하고.
얘를 잘 주무실 땐, 선생님께서 주무실 때는 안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하고, 거실에 있을 땐 이렇게 해서 그냥 구분해서 쓰시면 되겠네요.
예. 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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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,
충분하게 바람 방향성은 괜찮습니까?
예. 에어컨 성능 괜찮고, 어, 우선 냉장고도 참 성능이 괜찮습니다.
네. 네.
예.
음.
이 데포트 냉장고인데 참, 참, 예, 성능 좋습니다.
아, 예. 대포도 이거는 좀 유명한 냉장고니까.
네, 네. 잘 쓰고 있습니다.
네네. 전기를 좀, 좀 얼마나 많이 먹을까라는 걸 여쭤보고 싶은데, 그 전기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쓰실 거기 때문에 <laughs> 여쭤보는 게 의미가 없네요.
네, 네. 근데 적, 적상, 적상계 눈이 안 가도 별 뭐 신경 안 쓰고 있습니다.
예.
<laughs> 전에 뭐 한 삼백 암페어 쓸 때는 늘 보면 적상계 눈이 가거든요.
예. 예, 예.
예, 전기가 얼마나 남았는지.
네.
혹 마, 만약 뭐 장박하는 중에 뭐 전기가 마-, 많이 소모됐다 이러면은 또 시동 걸면은 idling 상태에서 뭐 금방 또 충전이 되거든요.
음. 네. 네네.
알트가 이백사십 암페어인데 금방 충전이 돼.
아, 이백사십으로 업그레이드 하셨구나.
예, 예. 그렇습니다. 예.
네.
성능이 참 좋습니다.
여기 뭐 좀 재미난 게 있어요, 선생님.
예.
선생님 여기요, 여기. 여기.
내가 많이 달아주기도 하고, 이게 물티슈 이제 뚜껑인데, 예, 이래 뭐 활용도 하고, 이게 밤 되면은 야간에 이게 잠잘 때 상당히 빛이 밝거든.
네. 뚜껑이잖아요. 맞아요, 맞아. 맞아.
그래서 닫아놔. 이 차는 이제 세탁기가 있습니다.
오, 예, 예.
원래 메이커에서 제작을 할 때 세탁기가 진동도 많고 탈수할 때 너무 진동이 많으니까 어, 뭐 가구가 뒤틀림 현상도 생기고 또 소음도 잡소리도 나고 이래서 권하지 않더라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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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그래도 저는 달아달라 그랬습니다.
네네. 네.
나중에 뭐 진동을 하기나 뭐 잡소리가 나면은 뭐 제가 또 다른 방법으로 해 잡을 수 있으니까.
네.
그래서 아주 지난 그 저 여름에는 장마가 상당히 길었다 아닙니까?
네네네.
아주 효율적으로 썼습니다.
여, 여기 나셨구나.
잘 썼습니다. 예, 예, 예. 잘 썼습니다. 성능도 좋고 참 잘 쓰고 있습니다.
이게 뭐 그 양말이나 속옷이나.
이, 예, 삼 점 오 킬로그램짜리인데 그래도 많이 들어가요, 제법.
네.
한, 한 번 할 때 물이 삼십 리터 정도 들어가거든요.
안, 네. 삼십 리터요?
예, 많이 안 먹어요, 물도.
네네. 네.
세제도 적게 먹고. 예, 우리가 뭐 옛날같이 막 찌던 때 막 기름 옷 이는 거 빠는 게 아니고 그냥 뭐 먼지 정도 털고 하는 정도니까 옷이 아주 성능 좋게 잘 빨리고 있습니다.
네, 삼십 리터. 그치, 그치. 네. 네. 그 옷은 지금 어디로 가요?
예, 좋습니다. 아, 오수는 오수통으로 들어갑니다. 예, 예, 오수통으로 바로 들어가고 청수해서 바로 공급되고.
오수통으로 바로 들어가나요? 아, 공급되고.
예, 참 성능 좋습니다.
아, 그러면 제작사에서 좀 우려했던 탈수할 때 이제 진동이 있을 건데 그런 건 전혀 괜찮았었어요?
예, 예, 이제 아주 야무지게 아주 안에다가 그 많이 그 저 보강을 돼 가지고 진동은 거의 느끼지 못합니다.
네. 네.
예, 잘 돌아가고 잘 쓰고 있습니다.
음, 그렇구나.
예,
한 분, 두 분씩 요렇게 세탁기 옵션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어요.
예, 예.
효용성은 괜찮다, 추천할 만하다라는 얘기시네요. 그렇죠?
그럼요. 예. 지금 그 신규로 하시는 분들은 가능하면 세탁기 하십시오.
네.
예, 권장합니다.
아, 얼마 정도의 옵션인지는 아세요, 혹시?
좀, 좀 비쌉니다. 한 구십만 원 정도.
구십만 원 정도.
네.
저도 이게 궁금했었거든요.
예.
저도 궁금했어요. 아, 나도 한 나중에 필수로 좀 고려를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
네.
아, 너무 볼 게 많아가지고 지금 제가 <laughs> 발걸음을 이게 뛸 수가 없습니다, 지금. 여기 또 깨알 같은, 이건 또 우리 그 사모님의 또 샤방샤방한, 예. 아, 이게, 이게 화면에 지금 어떻게 나오는가 하면요, 이게 짜라라라라.
이거 했어요. 이거.
<laughs>
와, 왕실에, 왕실에 들어오는 느낌.
이거 했어.
그렇죠.
이거 했어.
어, 어. 왕실에 들어오는 느낌.
네.
<laughs> 어.
아, 여기 또 깨알같이 너무 이쁘게 잘 해놓으셨는데.
여, 여기가 이제 우리 마님 전용 침실입니다.
네. 아, 이렇게 이렇게 살짝쿵 살짝쿵 이렇게 쫙 이렇게 이렇게.
<laughs> 예.
<laughs> 네. 여기서 이제 이 인실이고, 여기서 이제 두 분도 같이 주무시는 거잖아요.
예. 네, 그렇습니다. 네, 네. 두 사람이 넉넉하게 잘 수 있고 참 좋습니다.
네. 네.
네.
네, 네. 이쪽에 수납함들이 이렇게 있고, 여기도 다 이렇게 해놓으셨구나.
이 전부. 예, 이것도 전부 접이식. 어, 요거는 이제 큰, 큰 옷 넣는 거.
네, 이것도 이제 큰 옷들 넣고.
음.
그래서 이쪽은 주로 옷장으로 쓰시면 되겠다. 위, 위치상으로도.
예, 전부 옷장, 옷장, 옷장 전용으로 쓰고 있 네.
그러네. 그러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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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거 내 모자 모자 모자칸 전체.
음.
네, 모자가 근데 참 모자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네.
이렇게 칸에.
아니, 이거 사모님이 좀 모자에 관심이 많으신 건가요?
네. 네, 모자선요.
아, 그러니까 뭐 모자에 좀 관심이 많으세요?
<laughs> 네, 네, 그렇습니다. 네.
그러신, 그러시구나.
네.
아니, 이게 이 샤방샤방 이, 이 요거부터 좀 지금 여기 좀 공간은 왠지 사모님의 프라이빗한 공간인 느낌이 드는데요?
<laughs> 네, 네, 그렇습니다.
그렇구나. 아, 좀 이게 좀 많이 꾸미시고 이러한 거에 좀 관심이 많으신, 네, 사모님이신 것 같아요.
예, 이제 이 선반은 제가 또, 예.
아, 사모님 얘기를 좀 더 하고 싶은데 자꾸 이게 지금 피하시는 것 같은데요, 지금?
<laughs>
선생님, 피하시는 거면 사모님 얘기 좀 해주세요.
네.
어떠신 분이신지.
뭐 하여튼 그 이제 이게 손발이 맞아야 되거든요.
네.
우리 캠핑은 그 뭐 남편만 좋았어도 안 되고 아내만 좋았어도 안 되고 서로 쌍방에 이제 손발이 착착 맞아야 이 즐거운 캠핑, 행복한 캠핑을 할 수 있듯이, 어, 제 와이프도 만족해하고 참 뭐 둘이서 이제 인생의 제이 막의 어떤 신세계를 갖다가 멋지게 보내고 있습니다.
네. 네네. 네. 음. 아.
정말 야, 좀 젊었을 때, 제가 올해 육십 대 중반인데 좀 더 젊었을 때 야, 이걸 장만해가지고 더 좋은 세상을 갖다가 그 누리고 살 텐데 좀 늦었다는 생각이 들지만은 뭐 지금도 뭐 그래 늦은 편은 아닙니다.
네. 음. 네.
뭐, 뭐 못난 놈한테 뭐 부족하고 못난 놈한테 뭐 시집 와가지고 뭐 그래도 이런 호강을 할 수 있다는 것도 뭐 마님의 어떤 그런 그 뭐 내조도 참 큰 덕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어 잘 먹고 잘 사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
네.
아이, 사랑해 한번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 어, 사랑해.
하트 한번 날려주십시오, 하트. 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또 진행해 볼게요.
네. 이거는 이제 제가 선반을, 선반에 하나 있는 게 좋겠다 싶어서 전화기 충전도 할 때 올리고 이래서 이거 이제 접이식을 이렇게, 이렇게 선반을 이렇게 달아놓고,
자, 네. 아, 이게, 이거 접이식인가요? 음, 네네네. 그렇죠. 네. 근데 뭐 이렇게 그냥 놓고 쓰셔도 되겠다.
예, 예.
네. 음, 네네네네.
본래는 이게 스위치, 콘센트, 십이 볼트 이게 본래 이 구석에 있었어요.
네. 음, 네. 네.
<laughs> 이 구석에 여기 구멍 뚫린데, 어, 구석에 있는 걸 너무 불편하더라고, 이래 사용하기가.
근데 이게 불편해서 옮기신 건가요? 네. 네네. 예, 예.
그래서 이래 몰딩 속에 전선을 넣어갖고 이걸, 이걸 만들어 가지고 나무에다 파가지고 이걸 붙였어요.
음, 네.
자, 옮겼습니다.
선생님은 보통 이게 내 불편하면 내가, 내가 고쳐 쓴다 <laughs> 라는 생각이신 것 같아요.
음. 예, 그럼요. 자기 취향에 맞게끔 그래 고쳤어요.
네.
이제 이거는 뭐 그냥 그 뭐 어, 송풍, 송풍 구멍도 되고 하려고 막 막지는 않았어요, 그냥.
그쵸. 네. 음. 사실 이게 뭐 이러한 작업이 혹시 어려운 작업은 솔직히 아닌 건 같은데.
그렇네. 예, 뭐 귀찮아서 다 안 해서 그렇지.
그쵸, 그냥 할 텐데 이렇게 좀 더 부지런하신 스타일이시구나.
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네. 그럼요. 예, 예.
네.
편리하게 쓸 수 있지, 그래. 이렇게.
어, 사모님이 오셨습니다. 아니, 아까 사, 사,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예, 지금 하트 뿅뿅 받으셨는데 답가를 답가도 해주십시오. <laughs> 네. 너무 유쾌하신데 지금. 아, 아쉽습니다.
여기는 그 공간이 그리 좁은 편은 아니거든요.
자,
여기도.
그러네요. 네, 네.
예.
길쭉하게 이렇게 잘 빠졌군요.
예. 잘 쓰고 있습니다. 샤워도 뭐 그냥 넉넉하게 하고.
네. 여기, 여기 화장실 공간은 여러분 스탠다드면 스탠다드.
예. 예.
네.
여러 가지 이제 수납도 할 수 있게끔 제가 이제 통을 사 달고.
네네. 화장실이 되게 냄새가 좋다.
예.
<laughs> 왜 우리 화장실은 냄새가 다르지?
<laughs> 린스를 여기다가 이제 린스를 린스하고 물하고 같이 섞어 가지고 용해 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뿌리고 하거든요.
네. 네. 네네네. 네. 아, 여기 대포도 저 린스 쓰시는 거죠?
사용할 때마다. 그럼 예, 예.
저도 이거를 하나 좀 고려를 좀.
그렇죠. 예. 예, 이거를 쓰고, 쓰고 있습니다.
슈, 슈퍼 린스 피아마에서 나오네?
좋습니다. 상당히. 예.
화장실 냄새가 달라요, 여러분. 화장실 냄새가. 저도 요거는 좀 적용을 해봐야 되겠다. 그리고 문 고리가 뭐 좀 특이한데요?
아, 이거 본래 <laughs> 본래 이게 없었는데 레바가 레바가 없었고 이래 돼 있었는데 남자들은 괜찮은데 이제 열기가 여자들이 열기는 미끄러워서 못 열더라고.
네네. 네. 네.
그래서 제가 구멍을 뚫어 가지고 볼트를 끼어 가지고 <laughs> 뭐, 뭐, 어, 멀티, 멀티 튜브 끼어 가지고 불에 꽂아 가지고 딱 붙여 갖고 그래서 손잡이를 달았어요.
손잡이를 만드셨네요. 네.
<laughs> 예, 예, 이, 이래 돼 있었거든 본래는.
아, 이게 이렇게 안에서는 잘 안 열렸었겠구나. 네.
왜 이래 돼 있었는지 모르지. 그래서 제가 구멍 뚫어 갖고.
그러게요. 여러 가지를 막 많이 한다기보다는 딱 필요한 것만, 예, 최적화를 해놓으신 것 같아요, 캠핑카에.
예, 지금도, 지금도 끊임없이 다이하고 뭐 고치고 뭐 만들고 하면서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.
예. 네네. 네.
예, 그렇습니다.
네.
본래 이제 제가 와이프는 저보고 늘 그 맥가이버라 그러는데, 이제 제가 뭐 전기 기본적인 것, 전기 뭐 배관이라든지 어떤 그냥 잘 자란 목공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어려움 없이 그냥 만들어 가고요.
네. 네.
사실 이 캠핑이라는 것이 그 많은, 많은 사람의 로망인데 여러분들도 빨리 이걸 접해 가지고 좋은 세상을 또 다시 엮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.
아, 뭐 바로 마무리 멘트까지 지금 해주신 것 같은데, 두 분의 노년의 생활이신데 캠핑카로 인해서 좀 더 가까워지시고 좀 더 화목한 그러한 생활을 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되게 저의 나중을, 예, 이러한 모습으로 되면 좋겠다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러한 리뷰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.
예.
자, 우리 실카 리뷰의 하이라이트가 남았습니다.
예.
마지막 질문이 있는데요. 선생님에게 캠핑카란?
사랑입니다.
사랑. 아, 지금 눈빛이 사랑입니다 하면서 이쪽으로 지금 눈빛이 여기로 여기로 <laughs> 사랑입니다. <laughs> 아, 두 분의 금순이 너무 좋으세요. 예, 부럽습니다. 예. 자, 오늘 촬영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회원 간에 이러한 또 꿀팁들 많이 전해주시고 또 번뜩이는 아이디어들, 예, 많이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그럼요. 네.
네네. 여러분, 지금까지 캠핑파이의 상주사람
케빈 박이었습니다.
캠핑 파이 감사합니다.
파! 감사합니다.
<laughs>
그래 오래돼갖고 내 카메라를 <laughs> 카메라 그래 오래돼 있는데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